자, 우리가 이 정부가 외부 효과와 이제 공공재 문제 때문에 정부가 필요한 존재예요. 그죠? 근데 이제 정부가 어느 정도의 어떤 규모가 필요하냐. 결국 이 정부의 역할이라고 하는 게 이제 공공재든 외부 효과든 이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결국 이제 세금을 거두고 그다음에 어떤 규제를 이제 가하는데 그 세금과 그다음 규제가 어느 정도가 적정하냐 이제 이런 문제로 이제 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듯이 세금을 부과한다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가지고 기업에 부과한다 그런다면 다 세금이 기업이 다 내는 거냐는 거죠. 그 다음에 소비자한테 예를 들어서 부가세, 소비세를 부과한다 그래 다 소비자가 돈 내는 거냐는 거죠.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 조세의 귀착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그게 이 누구한테 부과되느냐에 상관없이 결국 그 세금이 기업에 부과가 되면 소비자한테도 증가가 되고, 그 다음에 소비자한테 부과가 되면 또 생산자도 부담을 해내야 되는 이런 문제라고 그랬습니다. 단지 그 부담의 어떤 정도라고 하면 탄력성에 따라 다르다. 그러니까 소비자 경우는 수요의 탄력성, 그 다음에 기업의 경우는 공급 탄력성에 따라서 이 부담이 달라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예를 들어 가지고 환경오염이라든지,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가격이 너무 그냥 이렇게 터무니 비싸든지 이런 이제 규제를 할 필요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때 이게 규제를 해가지고 실제로 누가 혜택을 보느냐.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 그러면 이 규제의 가장 이 수혜자는 누구냐 이런 부분들인데, 사실은 핵심은 뭐냐란다라면 기업에 대한 규제, 생산자의 규제를 하면 생산자의 잉여 감소하는 건 맞습니다. 생산자는 손해를 보죠. 규제를 받으니까. 그러면 소비자는 그러면 다 해피해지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소비자가 더 행복해질지 안 해질지는 불확실하다. 반면에 소비자도 생산자도 아닌 하늘로 날아가는, 그러니까 사중손실이죠. 이 사중손실은 발생한다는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막 그림에서 여러분들 이제 기억나겠죠. 그러니까 원래 이 수요와 공급 곡선이 이렇게 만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만나고 있었는데 이제 여기다 세금을 이제 부과를 했어요. 부과를 하니까 당연히 공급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을 하죠. 자, 이런 경우에 있어 가지고 원래는 이 소비자 잉여가 이만큼 됐고 생산자 잉여가 이만큼 됐는데, 여기에 예를 들어 가지고 세금을 이제 부과를 하니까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고 수요량이 떨어지겠죠. 따라서 소비자 잉여는 이만큼 감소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생산자 잉여는 여기서 요 생산량에다가 하게 되면 이만큼 줄어들고, 요 부분이 결국 누구한테 가느냐 그런다 그러면 이게 이제 세금 수입으로 가는 거죠. 정부의 어떤 조세 수입이에요. 근데 이 조세 수입 중에서 이만큼 소비자가 부담하고 이만큼은 생산자가 부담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금을 부과했을 때, 세금 부과했을 때 일단 소비자가 생산자보다 부담이 더 많다. 왜? 이런 경우에는 이 공급자가 오히려 이런 경우에 있어 가지고 더 좀 탄력적이고 소비는 비탄력적인 이런 부분들 경우로 이렇게 보이는 거고, 그 다음에 소비자에 대한 이 과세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이 지금 뭐 커피 한 잔에 1,000원인데 거기에다 세금을 더 부과하게 되면 1,100원이 됐다는 거죠. 이런 식의 경우에 있어 가지고는 당연히 1,000원이 1,100원으로 올라가면서 수요는 줄게 될 겁니다. 수요 곡선 이동을 하게 될 거고, 이때 똑같은 요령으로 우리가 원래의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를 찾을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세금 부과했을 때 이만큼은 지금 나라의 수입으로 돌아가게 될 거고, 그럼 이 세금 부분에서가 이만큼은 누가 부담하느냐? 소비자가 부담하는 거고, 요만큼은 생산자가 부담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비자에 대한 과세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생산자도 일부 소세의 부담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 기업에 대한 과세를 했는데 소비자가 부담하는 몫이 상당히 커 보이죠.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둘 다 공이 이 세금을 통해 가지고 거두다 보니까 원래 생산보다 준 가격은 올라가고, 그래서 이만큼의 사중 손실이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가격 통제 부분이 상당히 지금 많이 지금 우리가 횡행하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최저임금 문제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 우리 대학가 예를 들어 임대료 문제까지 뭐 여러 방면에 있어 가지고 지금 가격 통제를 많이 해요. 근데 이 가격 통제의 어떤 이 결과는 또 뭐냐? 똑같은 문제가 생깁니다. 원래 통제가 없었을 때는 여기서 지금 이 균형이 맞춰져 있을 거예요. 수요와 공급이. 근데 이 가격이 너무 높으니까 정부가 가격 상한제를 실시하는 거죠. 더 가격 올리지 말라고 이렇게 규제를 하는 거죠. 이런 경우에 있어 가지고 기본적으로 가격이 떨어지니까 이제 이 공급 자체가 이만큼 줄어들겠죠. 이런 경우에 있어 가지고 소비자의 어떤 이 변화는 본다. 원래 소비자는 이만큼의 소비자 잉여가 있었을 겁니다. 있었는데 양이 줄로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시장에 공급되는 양이 줄모로 해가지고 소비자 잉여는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이 뭐라 그러죠? 사다리형인가? 사다리형인가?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의 크기가 어느 게 크냐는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건 알 수가 없어요. 진짜 그러면 일부 혜택 받은 사람들 분명히 해피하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 경우에 있어 가지고는 아예 뭐 물건을 살 기회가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손해를 본다는 거고, 당연히 이런 경우에 있어 가지고는 생산자 잉여는 이 삼각형에서 요 작은 삼각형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생산자 잉여는 확실하게 줄고 소비자 잉여는 이 크기와 이 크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알 수가 없다는 거고, 그 다음 이런 경우에 있어서 여전히 이 정부가 통제를 함으로써 이만큼 부분들이 사회적 손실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 정부의 어떤 최적 규모라고 하는 부분들은 바로 이러한 부분들입니다.
이러한 이 사중손실 부분을 얼마만큼 최소화할 수 있어야 되느냐의 문제고, 만일 이게 지나치게 크다란다라면 이 조세라고 하는 거나 규제라고 하는 부분들이 지나치게 이거는 오히려 국민 전체로 봐가지고는 마이너스 효과를 가져온다. 그래서 사실은 최근에 와가지고 각국마다 세금을 전부 줄여. 그리고 작은 정부를 지향하는 이유도 대부분 여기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규제 부분에 있어서 정부가 사사건건 간섭하는 부분들을 대폭 줄여나가는 부분도 이러한 대목이죠. 이러한 대목들. 그래서 사실 이 정부의 최적 규모에 대해 가지고는 우리가 어떻게 본다면 최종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정치경제학 영역에 있어 가지고 결국은 뭐 우리가 이제 국민들의 후생 측면에서 정해지는 거지만 이 최적 규모 자체는, 그러나 이 최적 규모를 정하는 논리에 있어 가지고는 바로 이러한 대목들이 작용한다 볼 수 있겠습니다.